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쌤.
<laughs> 들어오세요.
김연식 항해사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laughs>
짐 싸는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뭐 있는지 한번 쭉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저의 서류들이에요. 이거는 이제 저의 여권이랑 이 선언 수첩 있죠. 우리 예.
어, 여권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예, 이제 이제 우리나라 그러니까 선원들은 그 이 선언 수첩으로 이제 그 각 나라에 비자 없이 그냥 들어갈 수 있어요.
음,
이거는 몬스터북이라고 돼 있는데 이건 네덜란드의 선언 수첩입니다. 이건 황열병 같은 거 예방접종 맞았다는 그런 확인서들이 다 있어야 돼요.
음, 예방접종?
건강을 증명하는 것도 있어야 되고 또 저 해기사 면허증이에요. 이건 운전면허증이랑 다르게 되게 큰 종이로 돼 있죠.
오,
남극이기 때문에 방한을 위해서 뭐 귀도리나 뭐 이런 목도리 할 수 있는 것들, 운동할 때 쓸 것들. 이거는 제가 유일하게 운동하는 <laughs> 악력기고요. 선크림 같은 거 좀 잘 챙기고 있죠. 거기는 이제 자외선이 좀 심할 수 있으니까. 가장 중요한 거, 이거 없으면 정말 짜증나요. 그래서 이거 손톱깎이들. 원래, 원래 큰 거 갖고 다녔는데 이 정도만 있는 게 편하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머리를 자르는데 거기에 이렇게 막 이렇게 전, 전기식 그 바리깡이라고 하죠. 그런 이발기가 있는데 이런 거는 많이 없어서 이거 예, 저는, 저는 머리를, 이 머리도 제가 깎은 거예요.
음, 직접 이발하시는 거예요? 오,
맨날 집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깎는데 이게 이 가위는 항상 중요하더라고요. 숫가위는. 네, 제가 상당히 보물처럼 여기고 있는. 저거는 제가 항상 그냥 바이올린을 잘하진 않는데 저희가 배에서 이제 사람들하고 밴드를 항상 하거든요.
음,
하나 프로젝트가 끝나서 이제 끝나고 파티를 할 때 그냥 거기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는 막 술 마시고 노는 게 아니라 이런 거 밴드 하면서 같이 어울리고 같이 노래하고.
음, 오, 건전하게. 그러면은 배에서 선원들한테 한국 요리도 막 요리해주고 하기도 하나요?
예, 제가 요리를 원래 잘 못했는데 점점 하나씩 해가면서 어, 떡볶이나 아, 뭐 비빔면 같은 거, 비빔면 좋아하더라고요.
오. 삼 개월 이제 항해를 쭉 하실 텐데 그거 치고는 저 이틀 <laughs> 이틀 여행 분량보다도 적은 옷이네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laughs> 그래서 기본적으로 거기서는 여행지처럼 이렇게 입는 게 아니고 또 작업복 같은 거 거기 다 있으니까 이렇게 낡은 옷들 가져가서 한 벌 갖고 가면 일주일씩 이주일씩 입고 그래요.
음. 아. 지금 다른 지역 갔을 때랑 크게 차별화되는 부분이 있다면은 어떤?
예. 요겁니다. <laughs> 이번에 그린피스에서 만든, 어, 조립식, 어, 종이접기 남극 펭귄입니다.
그냥 디자인에서 네,
그래서 예, 그냥 디자인이라는 곳에서 만든 <laughs> 그린피스, 어, 펭귄 종이접기인데 이거를 안에 두 마리가 있어요. 그래서 가서 외국인 선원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제환경보호단체 그린피스의 환경감시선을 운전하고 있는 항해사 김연식입니다. 저는 이천십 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배를 타고 있고요. 어, 처음 오 년간은 일반 상선, 그러니까 컨테이너선 같은, 어, 커다란 상선을 탔고, 지금, 어, 이천십오 년부터 그린피스 환경감시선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남극으로 항해를 해보시는 게 처음이신가요?
예, 아, 북극은 가봤는데 남극은 처음입니다. 남극은 아주 먼 곳이지만 또 우리가 소유하고 있지 않지만 반대로, 어, 아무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모두의 것이기도 합니다. 어, 그 남극을 이번 카밀라 회의에서 해양보호구로 지정하는, 어, 안을 논의합니다. 올 시월에, 어, 카밀라 회의 결과 만장일치로, 어, 이 남극 웨델해가 해양보호구역으로 지정되기를 저희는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 그린피스를 지지하고 또 환경을 사랑하는 여러분들께서 저희 그린피스 서명 활동에 많이 참여해 주시고 또 널리 알려주시고 호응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린피스의 활동 방식은 아이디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아이디에이엘 중에 I는 investigate를 말합니다. 그래서, 어, 조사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해양 생물학자들과, 어, 다양한 연구자들을 배에 태워서 저희 남극으로 가서, 어, 또 거기에 어, 심해 잠수정을 투입해서 어떤 상황인지 또 어떻게 파괴될 수 있는지 또 얼마나 소중한지 구체적으로 조사하고 어, 연구하는 계기를 마련하고요. 두 번째는 아이디에서 D의 document, 그래서 기록하다는 의미죠. 연구자뿐만 아니라 세계 유수의 언론인들도 같이 동승해서 지금 현재, 어, 남극의 상황을, 어, 정확하게, 어, 기록합니다. 그리고 expose, 어, 폭로한다는 뜻인데 이거를, 어, 이제 언론을 통해서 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어, 전 세계 사람들에게 정확하게 알리는 일을 하고 있고요. 액트, 행동하다는 말이죠. 조사하고 기록하는 것뿐만 아니라 현지에서 할 수 있는, 저희들 같은 경우는 크릴 어선들이 어떻게 활동하는지를 보고 때에 따라서는 이것을 직접적으로 막을 수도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L, 로비입니다. 그래서 campaigner들이, 어, 국제적으로 또 지역적으로, 어, 정책 결정권자를 만나서, 어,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남극에 가서, 어, 어떤 걸 보고 어떤 걸 듣고 경험하고 있는지를 인터넷을 통해서 아주 자세하게 또 자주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laughs>